현장, 이웃 종교는 지금.
한 주간 종교계의 뜻깊은 현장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 만나볼 현장은 천주교 현장인데요. 기후변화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 가운데 천주교가 그에 대한 해법을 찾아보는 뜻깊은 행사를 열었습니다. 어제 서울 중구 한국프레스센터에서 기후변화와 가톨릭의 역할이란 주제로 포럼을 개최한 건데요. 기후위기 시대 종교의 역할은 더욱 막중할 수밖에 없겠죠. 자, 어제 어떤 이야기들이 오갔는지 이 포럼을 주최한 가톨릭 커뮤니케이션 협회 유창엽 수석 부회장님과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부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자, 어제 기후변화와 가톨릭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포럼이 진행됐는데요. 어떻게 열린 행사였습니까?
예. 지금 기후가 특히 기온이 구체적으로 우리나라도 그렇고 또 인도에서도 그렇고 아주 갑작스럽게 올라가고 해서 많은 고통을 받고 있는데, 사실은 이게 대부분의 과학자들도 인정하듯이 이게 기후변화의 현상으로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 기후변화가 결국은 우리가 그 산업 혁명 이후에 우리 인간이 자기 탐욕 또 자기 편의 이런 걸 계속 추구하는 과정에서 생겨난 그런 부작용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이 요즘 일어난 이런 기후변화의 이 현상을 가톨릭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좀 할 수 있는 역할이 무엇인가 한번 따져보고 또 할 수 있는 게 뭔가 한번 논의해보자 이런 의견이 나와서 이번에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예, 예. 갈수록 뜨거워지는 이 지구, 정말 큰 위기가 아닐 수 없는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 종교인들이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 그 해법을 또 찾아보는 자리였습니다. 자, 이번 포럼이 제23회 카톨릭 포럼이었는데 이 카톨릭 포럼이 지난 2001년부터 매년 한국 사회의 주요 문제를 카톨릭적 관점에서 그 해결책을 찾기 위해 진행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그동안에는 어떤 주제들이 좀 다뤄졌습니까?
예, 그 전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저희 가톨릭 커뮤니케이션 협회는 가톨릭 언론인 모임이면서 또 커뮤니케이션 업계에 종사하는 분들의 모임이기도 합니다. 같이 합해져서 작년 1월에 출범한 건데, 이전에 직전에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가톨릭 언론인 협의회가 2001년부터 쭉 우리 한국 사회 주요 문제, 이를테면 통일 문제, 저출생 문제, 코로나19와 관련한 문제, 또 부의 극심한 불균형 문제, 교육, 남북 문제, 낙태 문제, 이런 말 그대로 이런 우리 사회에 꼭 한번 다뤄야 할 문제를 골라가지고 나름대로의 해법을 한번 찾아보겠다.
네.
그런 측면에서 쭉 진행해 온 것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한국 사회의 주요 문제들은 이제 카톨릭에서만 할 것이 아니라 사실 종교계 전체가 협력해서 하는 것도 필요하잖아요.
아, 물론입니다.
예, 그렇게 또 확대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자, 어제 있었던 포럼 이야기 좀 자세히 들어보고 싶은데요.
아, 예.
이 포럼에서 두 분이 발제를 해주셨는데 먼저 푸른아시아의 오기출 상임이사가 기후위기와 카톨릭 해법의 재발견이란 주제로 발제를 해주셨네요. 자, 그 내용 좀 간단히 소개해 주신다면요.
예, 우리 오기출 푸른아시아 상임이사님은 여러 가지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선 우리 지구가 울부짖고 있다 이런 표현을 쓰셨는데요. 결국은 우리 기후 변화 또는 기후 위기의 문제는 우리 개인 책임에서 우리 개인 국가가 책임지는 방향으로 전환해서 국가가 적극적으로 나서야지 그나마 해결을 할 수 있다 이런 취지로 말씀해 주셨고요. 조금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산업화 이후에 산업화 이전의 시대에 비해서 1.5도, 섭씨 1.5도가 오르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냐, 우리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른다고 이제 지적을 하시면서 그야말로 남극해의 해가 본격적으로 녹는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바다는 다 연결돼 있고 그래서 우리 서울의 저지대도 물에 잠기는 현상, 이른바 기후 난민이 발생할 수 있고 이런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시급성, 임박성을 우리 많은 한국의 국민, 더 나아가서는 지구촌에 있는 우리 인류가 잘 모르고 잘 이해 못하고 있다는데 대단히 안타까운 표시를 하시면서 결국은 우리 시민들이, 또 깨어있는 시민들이 해법을 찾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방향을 제시해 주셨어요. 뭐 이를테면 범국민 기후변화 행동위원회 이런 같은 걸 만들어서라도 해야 되는데 혹시 이렇게 얘기하면 시민단체 하나 만들어서 해결하자 이렇게 오해도 할 수 있다고 하시면서 그게 아니라 시민 공동체라는 개념을 표현을 쓰시면서 시민 공동체가 나서야 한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주셨습니다.
네. 사실 시민들은 지금 열심히 나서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이제 환경단체들 참 많고 우리 종교계도 다 환경단체들이 있고 그리고 앞서서 이제 정부의 역할, 이제 나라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좀 정부는 그 시민단체들에 비해 조금 늦는 감이 있지요.
아, 물론입니다. 우리 정부 차원에서는 어차피 이른바 힘, 교황님 표현대로 하자면 힘 있는 자들, 즉 기업들이나 정치 권력 뭐 다 서로 서로 연계되어 있는 그런 힘 있는 자들이 이게 제대로 나서주지 않았고 그게 기후 변화의 해법을 찾는 데 어려움이 있다는 그런 취지의 말씀을 교황님도 하셨고 그래서 결국은 오기출 이사님도 결국은 우리 사회에 더 나아가서 지구촌 차원에서 힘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좀 더 각성을 하고 나서줘야 한다는 측면도 또 강조를 하셨습니다. 예.
네, 네. 사실 그 각 국가의 지도자들은 이제 그 나라의 그 경제적이고 물질적인 가치를 좀 우선하기 때문에 이제 끊임없는 개발을 또 이렇게 강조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종교와 시민들이 더 좀 목소리를 높여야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발제는 정래권 전 외교부 기후변화 대사가 새로운 기후 질서, 개인의 자발적 기여라는 주제로 발제를 해주셨는데요. 이 내용도 좀 간단히 소개해 주신다면요.
예, 우리 정 대사님은 사실은 유엔에서 한 20년 근무했다고 하시고 또 정통 외교관 출신으로서 외교관 전체 생활을 하면 한 30여 년 했다고 하시는데요. 쭉 기후에 대해서 천착해온 그런 전문 외교관 출신이신데 우리 정 대사께서 말씀하신 거는 결국은 현재 기후변화라는 것은 우리 자본주의를 우리가 쭉 하다 보니 그게 최종적으로 하다 보니 나타난 이 부작용이 기후변화가 아닌가 이런 각도에서 접근하시면서 지금 그러면서 우리 화석연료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이 탄소에 대해서 우리 보이지 않지만은 탄소에 대해서 줄여야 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 탄소 가격제를 한번 도입해보자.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다소 우리 좀 살짝 추상적이고 뭐 그래서 좀 얼핏 이해하기 힘들 수도 있는데 이제 탄소 가격을 우리 결국은 국가 기업이 내는 게 아니라 결국은 우리가 물건을 생산하게끔 기업이 생산하면 쓰는 사람은 우리 소비자다. 국민은 우리 소비자다. 국민이 소비자라는 측면에서 그 탄소세를 내는 방향으로 기후변화 문제를 접근하면 좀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취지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이 탄소 발생에 그 책임 있는 사람이 이 탄소세를 내는 것, 그 일부 그 나라나 어떤 기업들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부분은 뭐 좀 구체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좀 우리나라에서는 잘 되지 않고 있고 특히나 우리가 탄소를 가격을 가격을 매겨서 내게 한다면 많은 국가에서 정치권에서 한 말이 경제를 그러면 어떻게 하냐, 경제를 경제 발전을 포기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접근하다 보니 이 탄소 가격제 도입이 대단히 어렵고 뭐 그런 상황이라고 정 대사님은 설명하셨는데요.
예.
결국은 우리가 그동안 계속 이런 이야기, 본인이 벌써 탄소 가격 이런 문제를 수십 전에 언급한 내용임에도 전혀 뭐 제대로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또, 다른 전 세계적으로도 잘 먹히지 않고, 물론 결국은 이제 인식이 제대로 잘 이해하기도 어렵고 우리 각자의 개인 문제가 아니라는 그런 것 때문에 결국은 잘 안 되고 있다. 이런 데서 대해서 대단히 안타까움을 또 표시를 하셨습니다.
예, 예. 그래도 전 세계적으로 그 RE100 운동이라든지 그 기업들이 이제 ESG 경영을 통해서 친환경 에너지 또 친환경 물질들을 사용하려고 또 노력을 하니까 앞으로도 그런 노력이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이렇게 두 분께서 발제를 해주셨고 기후 이후에는 또 어떤 순서들이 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오늘 포럼에는 두 분 발제에 대해서 또 토론으로 세 분이 나오셔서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우리 사회교리를 쭉 천착해 오신 박동호 신부님하고 기후 변화와 관련한 단체로 현장 활동가로 활동하시는 에너지 정의행동 사무국장님 이영경님이 나와주셨고, 또 저희 연합뉴스의 과학 전문기자 이주영 선임이 토론을 해주셨는데요. 박동호 신부님은 결국은 우리 교황님 표현대로 지구는 인류 공동의 집인데 환경이 이렇게 변화하다 보니까 이 인류 공동의 집이 지금 무너지는 상황이다. 이 무너지는 상황인데 이게 제대로 좀 우리 많은 우리 인류 가족이 제대로 뭐랄까 인식을 못하는, 자각을 못하는 그런 측면이 있다.
예.
또 가톨릭에서는 1960년부터 이런 기후에 대한 그 여러 경고 이야기를 많이 했음에도 지금 수십 년 지나도 전혀 어떤 진전이나 이런 게 어떤 자각이나 그에 따른 또 행동 이런 게 없은 게 대해서 대단히 안타깝다 이런 말씀을 주셨고요. 또 우리 이영경 사무국장님 역시 과학기술이 이제 이 문제를 우리가 자세히 봐야 되는데 나쁜 결과가 과학기술이 무조건 우리 인류에게 좋은 결과만 가져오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나쁜 결과도 있는데 이제 이런 과학기술에 대해서 새롭게 한번 들여다봐야 될 것이고, 또 기후변화에 대해서도 다들 사실은 이 사무국장님은 발제하신 두 분의 얘기를 들으면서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라는 이 맛을 이 표현이 생각났다고 하시는데, 결국은 우리 인류, 우리 인간 자신이 다 자기들 편의, 이기, 뭐 이런 걸 계속 끊임없이 추구했잖아요.
네. 네.
자본주의를 통해서 더 많이 그런 걸 추구해온 그런 과정이었는데, 뭐 그런 말씀도 해주셨고, 결국은 개인의 실천과 더불어 그 우리 제도와 정책의 변화가 따라줘야지 우리가 해결로 나아갈 수 있지 않느냐.
음.
사실 해법은 없습니다. 해법은 없다고 다들 동의하셨는데요.
예.
그런 말씀을 해주셨고, 또 우리 연합뉴스의 이주영 스님은 본인이 5분에 이 토론을 맡아달라는 부탁을 받고 난 뒤부터 너무 답답하다, 답답하다, 짜증난다 이런 표현을 해주셨는데, 결국은 본인이 이제 과학 전문기자로 쭉 약 30년간 기자를 쭉 생활해 하는데, 기후변화란 기후위기, 기후문제 이런 걸 들여다보면 볼수록 답이 없다는 데 대해서 너무 좌절감 느낀다 이런 표현을 해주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발제자분도 동의해 주시고, 결국은 우리가 해법은 우리 대중이 이끌 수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려주셨는데요.
음. 음.
여간의 언론으로서는 여전히 기후변화에 대한 위험성 보도를 일단 우리 현 단계에서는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의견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음. 예. 이 답이 없다, 이 기후변화에 답이 없다라고 이렇게 한탄하셨습니다만 그것은 결국 그 끊임없는 성장을 추구하는 기업을 멈출 재간이 없고 또 개인의 어떤 물질적인 욕심도 사실 끝이 없잖아요. 이런 것들을 사실 어떻게 멈춰야 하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우리 종교적인 진단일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 말씀해 주신 그 1990년대에 천주교의 그 네타시오 운동이 있었잖아요. 예, 우리 종교인들의 어떤 도덕성, 윤리 회복 운동이었는데 우리 종교계부터 이제 그런 운동을 해 나갈 때 또 답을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이미 종교계는 그 환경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제 카톨릭은 이제 교황님부터 이제 큰 관심을 갖고 이제 카톨릭 기후 행동도 출범을 했고 열심히 환경운동 하고 있지요.
아, 그렇습니다. 예. 저희 가톨릭 쪽에서는 저도 이 사안에서 뭐 자세히는 모르겠지만은 교황님께서 2015년도에 회칙 찬미 받으소서 이걸 반포를 하셨는데요. 우리 그 말 그대로 오늘날 기후가 이렇게 된 데에는 우리 인간 스스로가 잘못한 게 많다. 그러니 우리 스스로 이른바 생태적 회개를 한다. 또 그걸 또 행동으로 실천해야 한다. 그리고 또 국가들도 여기에 따른 걸맞는 행동을 해줄 필요가 있다. 이런 내용을 줄곧 계기가 있을 때마다 말씀해 주셨는데요. 거기에 이 회칙에 따라서 세계 가톨릭 기후 행동이라는 단체가 2015년 초에 출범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발맞춰서 5년 뒤에 2020년에 한국에서도 한국 가톨릭 기후행동이라는 단체가 출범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단체는 세계 가톨릭 기후행동의 지침 그리고 활동에 대해서 국내에 전파함과 동시에 또 생태 환경단체 그리고 이웃 종교와 함께 연대해서 기후변화에 대한 인식 제고 이런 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기후 위기에 어떤 대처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종교의 참 중요한 역할이고 종교계가 협력해야 할 또 가장 중요한 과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번에 카톨릭 포럼, 이제 어제 그 기후변화와 가톨릭의 역할이라는 주제로 진행이 됐습니다만 종교계가 함께 이런 고민을 담은 자리를 마련해 보는 것도 좋겠죠.
저는 100% 동의합니다. 우리 종교계가 우리 한국의 천주교, 개신교, 원불교, 제 종교가 사실은 이 문제를 허심탄회하게 이 문제의 원인이 뭔가 서로 이야기 나눠서 서로 인식을 공유하고 그래서 그러면 우리 한국 종교계 전체가 뭘 할 것인가 이렇게 나누는 의견을 나누고 또 가능하다면 어떤 지속적인 협의를 하고 행동하고 그럴 수 있는 단체도 구성하면 좋지 않을까 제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방송을 듣고 있는 종교인분들께 어제 포럼 이제 기획하시고 준비하시면서 느끼신 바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저도 우리 참 이 쉽지 않은 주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법이 하나로 다 우리 인류가 동의하는 그런 해법이 하나로만 딱 이렇게 나올 수가 쉽지 않은 그런 또 사안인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멈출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10년, 20년 단위로 이렇게 어떤 기후변화에 따른 위험에 관한 시나리오가 이렇게 계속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은 엄청난 심각하고 임박한 문제인데요. 이거에 대해서 각자 의견 진단이 다르고 또 해법이 좀 다르고 비슷하면서 다르고 이래서 이런 것들을 다 좀 그야말로 취합해서 어떤 원인은 이렇게 우리는 본다. 그래서 해법은 이렇게 한다. 해서 행동으로 나아가는 우리 리더십이 있어줘야 되겠다. 그 리더십을 만드는 과정에서 우리 종교계가 나서서 기후변화 해법을 위한 리더십 주체가 돼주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예. 그 1년에 한두 차례씩 그 대통령하고 7대 종단 지도자 그 만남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럴 때 우리 7대 종단 지도자분들이 정말 이 환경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서 정책을 펴달라, 이런 그 좀 한 목소리를 내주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예. 이미 뭐 교황님이나 또 우리 종법사님이나 이렇게 환경에 대해서 아주 강조하고 있는 말씀들을 해주고 계시니까 앞으로 우리 국가와 우리 종교계가 또 시민들이 함께 좀 각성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자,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가톨릭 커뮤니케이션 협회 유창엽 수석 부회장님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